갑자기 터진 뉴스. 트럼프, 이란의 폭격. 그 충격파가 세계 경제를 휘감는데 지금 경제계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미국 전 대통령 트럼프가 이란 특정 시설을 타격했습니다. 이 사건, 단순 군사 충돌을 넘어서 석유 시장 증시 환율까지 뒤흔들고 있는데요. 일. 국제유가 급등과 인플레 압박. 중동은 세계 에너지 공급의 핵심. 폭격 소식에 유가가 급등하면 전 세계 물가가 다시 솟구칩니다. 이. 증시 위험 프리미엄 상승. 투자자들은 불확실한 시기에 위험 프리미엄을 요구하죠. 안전자산으로 몰리면서 주식은 하락, 채권금은 금방 올라갑니다. 삼. 환율 변동성 증가. 달러와 엔화처럼 안전자산화된 통화로 자금이 쏠려 환율도 출렁입니다. 신흥국 통화는 약세 압력에 수출국엔 기회, 수입국엔 부담. 이런 상황에서 정부와 기업은 일. 인플레 방어 유가와 연동한 정책 대응. 이. 포트폴리오 다각화 위험 자산 줄이고 안전자산 확대. 삼. 환헤징 환율 급등 시 충격을 줄이는 전략 사용. 결국 트럼프발 군사 행위가 글로벌 경제에 던진 파장은 유가, 인플레, 주가, 환율 정책 대응까지 긴 연쇄 반응을 낳습니다. 더 궁금한 경제 정치 주제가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뤄볼게요. 꼭 알아야 될 일 분, 아주 쉬운 미국 상식에 대해 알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더 자세한 부분은 오팔영 사구팔 구팔이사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